네, 첫 번째 상황은 바로 내 자신이 물에 빠졌을 때 구조 도구를 이용하면 좀 더 쉽고 힘이 덜 들게 물에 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과자 봉지가 있을 때 어떤 자세로 물에 떠 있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누워뜨기 자세에서 두 손으로 과자 봉지를 끌어안듯이 이 자세로 취하게 되면은 누워뜨기 자세보다 훨씬 더 힘이 덜 들게 구조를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자, 페트병이 두 개가 있다. 이때에는 두 개를 가슴으로 끌어안듯이 안아도 되지만 자신의 겨드랑이로 끌어안듯이 끼워준 상태에서 물에 떠 있다면 훨씬 더 중심을 잘 갖고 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겁니다.
쓰레기 봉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 비닐봉지를 가지고도 물에 뜰 수 있는 물체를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비닐봉지 안에 공기를 가득 담으면 돼요.
아, 제가 그건 잘할 수.
네, 가득 담아서 그래서 공기를 가두어서 이거를 매듭을 묶어서 얼마나 큰 비닐봉지를 만드는지 시합도 해보고 친구들과 함께 비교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하나 만들고 우리 질겜쌤도 하나 만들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준비 시작! 자, 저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한번 비교해 볼까요? 누구의 비닐봉지가 더 큰가요? 큰 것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도 중요해요. 자, 잘 만드는 게임 방법, 머리 위로 튀기기 5번 해보겠습니다. 하고도 이상이 없으면 아주 잘 만든 겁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손으로 안 하고 발로 해보겠습니다.
아, 발로.
자, 도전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이 되겠습니다. 친구가 빠졌을 때, 주변에 구명조끼나 구명환이 전혀 없을 때 친구를 구해주기 위한 구조 도구를 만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만들까? 그래서 물은 자신이 던질 수 있는 힘에 비례하면서 넣으면 되는데 페트병에 4분의 1 정도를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긴박한 상황에는 주변에 강가나 바닷가이기 때문에 페트병을 물에 담궈서 빠르게 물을 채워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페트병에 뚜껑을 닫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구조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잘못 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끈을 연결하면 좋습니다. 머리 부분에 묶어도 되지만 이 가운데 홈이 있다면 가운데 홈에 매듭을 묶어주면 내가 보내고 싶은 부분으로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2번에서 3번 정도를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 있으면 구명환과 비슷한 모양의 구조 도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구조 장비가 없을 때 구조 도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구조 도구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던지는 놀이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표적판이 있어요. 표적판이 10점부터 5점, 3점, 2점 있는데 최대한 높은 점수가 있는 곳으로 던지면 됩니다. 한 사람당 두 번을 던지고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친구가 그 팀이 승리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가 물에 빠졌어요. 자, 구조!